계시죠? 예, 피도 눈물도 없다. 근래 제가 어느 지방에 갑자기 차를 가지고 운전하고 가는 중에 도중에 너무 졸음이 오고 운전하기가 힘들어서 고속도로 휴게소에 주유를 하면서 그 옆에 커피숍이 있어가지고 이제 주유소에 파킹을 하고 그 커피를 한 잔 사러 갔는데 누군가 따라오면서 막 크게 이제 외쳐 부릅니다. 그래서 저를 잡아 세웠죠. 그러면서 거기 세우시면 안 됩니다. 그래서 잠깐 한 5분이면 제가 커피 한 잔만 사올게요. 잠깐만 기다려주세요. 그랬더니 그건 당신의 사정입니다. 어서 빼주십시오. 이런 얘기를 들었습니다. 뭐 이런 이야기를 많이 듣고 사시죠? 비슷한 이야기. 예. 그건 당신 사정입니다. 당신이 알아서 하세요. 소위 피도 눈물도 없다고 하는 것이 다시 한번 느껴지는 그런 순간들이 되어지는데요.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 이 사회가 얼마나 참 빠듯하고 팽팽한 그 긴장감으로 이어져 있는지요. 참 많은 분들이 그런 경험을 하시면서 사시는 것 같습니다. <clears throat> 예. 요한복음 11장에서 우리 주님께서 눈물을 흘리셨다고 하는 기록이 있습니다. 예수께서 눈물을 흘리시더라, 이렇게 말씀하신 곳이 있습니다. 유대인들이 참 슬퍼하고 아파하면서 절망적인 눈물을 흘렸을 때 주님의 마음에 참 깊은 동정심이 생기셨습니다. 그리고 눈물을 흘리셨습니다. 예레미야 선지자는 그 애가에서 주의 자비와 긍휼이 무궁하심으로 이렇게 표현을 하기도 했습니다. 이 하나님의 자비, 또 하나님의 동정, 하나님의 눈물, 이런 것이 없으면 오늘날 우리가 어떻게 살아갈까? 오늘 제가 나누려고 하는 내용은 시편 84편의 내용인데요. 그 가운데 3절을 보게 되면 만군의 여호와여, 주의 제단에서 참새도 제 집을 얻고 제비도 새끼 둘 보금자리를 얻었나이다. 주의 집에 거하는 자가 복이 있나이다. 이런 구절이 나옵니다. 참 이 주님의 집이 얼마나 놀라운 집인지, 얼마나 은혜로 가득 차 있는 집인지, 참으로 은혜를 받을 수 없을 것이라고 여겨지던 그 모든 존재들에게 임하는 이 하나님의 풍성한 은혜, 그 긍휼의 풍성하심, 참새도 자기 집을 얻고 제비도 새끼줄 보금자리를 얻었나이다. 누가 이 참새를 돌아보며 제비를 돌아보나요? 그러나 하나님의 집에서 그런 은혜를 얻고 있습니다. 우리가 이 하나님의 집, 또 이 교회로 이렇게 함께 모이게 될 때에 여기에서 하나님의 놀라우신 은혜가 발견되고 또 우리가 그 은혜 안에서 만족을 얻고 살아갑니다. 계시록 21장 4절에 또 보니까 3절을 먼저 보시게 되면 하나님의 장막이 사람들과 함께 있음에 하나님이 저희와 함께 거하시리니 저희는 하나님의 백성이 되고 하나님은 친히 저희와 함께 계셔서, 참으로 우리에게 소망으로 가득한 그러한 시간이죠. 모든 분들이 기다리는 시간, 하나님과 온전히 함께 있는, 하나님의 집에서 함께 지내는 그러한 그날. 그런데 이 하나님께서 백성들과 함께 계시는 그때에 하나님이 백성들 가운데 거하시고 또 성도들이 하나님과 함께 있게 되는 그러한 날 첫 번째 되어지는 일이 4절에 보여지고 있습니다. 모든 눈물을 그 눈에서 씻기심에. 참으로 사람들이 흘려온 눈물이 어떤 눈물인지, 눈물을 흘리면서 살아갈 수밖에 없는 이 삶, 인생들의 고단함과 고통과 아픔과 절망과 외로움과 그 수많은 종류로부터 흘렸던 그 많은 눈물들, 그것을 우리 하나님께서 아시고 그리고 맨 처음 하시는 일이 모든 눈물을 그 눈에서 씻겨주시는 이런 것이 하나님께서 그 백성들에게 하시는 첫 번째로 이렇게 나오고 있습니다. 참 의미가 있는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이때 성도들의 눈물은 다 씻어지고 더 이상 눈물이 없겠다고 하셨는데요. 성도들의 눈에서 이제 눈물이 다 사라질 때 하나님의 눈에서도 비로소 눈물이 멈추시는 그런 때가 되리라고 저는 생각해 봅니다. 오늘 제가 나누려고 하는 84편, 시편 84편 한번 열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늘 제가 여러 페이지를 이렇게 준비를 해봤습니다만 시간이 되는 데까지 나누고 시간을 지키고 맞춰보겠습니다. 먼저 시편 84편을 열어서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윤영채 형제님 맨 앞자리 계시는데요. 한번 이렇게 좋은 목소리를 한번 읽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마이크 좀 대시고요.
예, 시편 84편입니다. 만군의 여호와여, 주의 장막이 어찌 그리 사랑스러운지요. 내 영혼이 여호와의 궁정을 사모하여 쇠약하며 내 마음과 육체가 살아계시는 하나님께 부르짖나이다. 나의 왕, 나의 하나님, 만군의 여호와여, 주의 제단에서 참새도 제 집을 얻고 제비도 새끼 둘 보금자리를 얻었나이다. 주의 집에 사는 자들은 복이 있나니 그들이 항상 주를 찬송하리이다. 주께 힘을 얻고 그 마음에 시온의 대로가 있는 자는 복이 있나이다. 그들이 눈물 골짜기로 지나갈 때 그곳에 많은 샘이 있을 것이며 이른 비가 복을 채워 주나이다. 그들은 힘을 얻고 더 얻어 나아가 시온에서 하나님 앞에 각기 나타나리이다. 만군의 하나님 여호와여, 내 기도를 들으소서. 야곱의 하나님이여, 귀를 기울이소서. 우리 방패이신 하나님이여, 주께서 기름 부으신 자의 얼굴을 살펴보옵소서. 주의 궁정에서의 한날이 다른 곳에서의 첫날보다 나은즉 악인의 장막에 사는 것보다 내 하나님의 성전 문지기로 있는 것이 좋사오니 여호와 하나님은 해요 방패이시라. 여호와께서 은혜와 영화를 주시며 정직하게 행하는 자에게 좋은 것을 아끼지 아니할 것임이니이다. 만군의 여호와여, 주께 의지하는 자는 복이 있나이다.
예, 감사합니다. 여러 곳에서 복에 대해서 언급하고 있고요. 복을 노래하고 있습니다. 제가 얼마 전에 다윗 행복을 말하다 그런 주제로 말씀을 나눈 적이 있는데요. 오늘 시편은 표제를 보시게 되면 고라 자손의 시, 영장으로 깃띠에 맞춘 노래, 이렇게 표제가 되어 있습니다. 고라 자손이 복을 노래하다, 이렇게 생각해 볼 수 있겠는데요. 어떤 분이 그렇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시편을 읽을 때 여기 표제들이 나옵니다. 이 표제는 의미 없는 표제가 아니라 우리가 표제를 잘 이해하면 시편이 보인다. 그렇게 어느 주석가가 이야기를 했습니다. 여기에 표제는 고라자손의 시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영장으로 깃띠에 맞춘 노래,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것이 중요한 단서가 될 수 있습니다. 시편 84편을 이해하고 또 마음에 받아들이시는데 좋은 단초가 되겠습니다. <clears throat> 여기 고라 자손의 시, 제가 이제 본문을 살펴보기 전에 이 표제에 대해서 조금 나누겠습니다. 고라 자손의 시입니다. 고라 자손의 시. 여기 시라고 되어 있습니다만은 이 시편에 나와 있는 이 모든 시들은 단순한 문학 양식으로서의 시가 아니라 한 편의 노래였습니다. 당시 성전에서 성도들이 불렀던 성가곡이라고 할까요? 거룩한 노래들이었습니다. 그래서 이 84편 역시도 이 사람들이 불렀던 노래였습니다. 그러니까 단순한 시가 아니었죠. 그래서 곡조가 있습니다. 깃뜻에 맞춘 노래입니다. 여기 고라 자손들이 이 시를 만드는 것으로 이렇게 보여지고 있습니다. 고라 자손들. 이 고라 자손들이 누구인가를 우리가 알게 되면 여기에서 이 고라 자손들이 왜 이러한 놀라운 노래를 부르고 있는지 설명하게 보여주실 것입니다. 이 고라 자손들은 사실 여기 84편 외에도 뒤에 나오는 85편도 보시면 고라 자손의 시라고 되어 있고요. 그 외에도 전체 11편의 시가 이 고라 자손들에 의해서 만들어진 시입니다. 맨 처음에 나오는 고라 자손의 시는 42편에 나오고 있고요. 44편에서 49편까지, 그리고 84편과 85편, 87편과 88편이 고라 자손의 시입니다. 오늘은 그 중에 이제 한 편을 보게 되어졌습니다. 이 고라 자손들은 성전에서 부르는 이러한 노래를 여기 지은 사람들, 그리고 노래를 부른 사람들로 나타나고 있습니다. 고라 자손들은 성전에서 노래하는 일을 맡았던 사람들입니다. 성직이죠. 아주 거룩한 직분의 일부분을 맡아서 하나님께 봉사했던 사람들이었고, 특별히 음악이라고 하는 것을 통해서 드리고 있었습니다. 역대하 20장 18절을 보시게 되면 고핫 자손과 고라 자손에게 속한 레위 사람들은 서서 심히 큰 소리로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를 찬송하니라. 여기 역대하 20장 부분은 바로 여호사밧 왕 때에 아람 국가가 수많은 군대를 이끌고 아주 위협적으로 공격해 들어오고 있는, 그래서 풍전등화와 같은 그 위기에 있었을 때에 여호사밧 왕은 실제로 자기들의 그 전력, 무기 이런 거 가지고는 싸움이 될 수 없는 상황임을 너무 잘 알고 있었습니다. 그때 왕은 바로 이 노래하는 사람들을 통해서 그리고 모든 백성들과 함께 여호와를 찬송하도록 그렇게 명했습니다. 그리고 실제로 그 사건은 그렇게 하나님의 사람들 그리고 온 백성들이 찬양을 부를 때에 그 패배가 너무도 명백해 보였던 그 전쟁이 승리하는 그런 결과를 가져오게 됐습니다. 역대상 26장 1절을 보게 되면 그들은 이 성전에서 노래하는 사람들뿐만 아니라 성전의 문지기이기도 했습니다. 역대상 26장 1절 말씀은 고라 사람들의 문지기 반들은 이러하니라. 아삽의 가문 중 고레의 아들 므셀레마라. 고라와 므라리 자손의 문지기의 직책은 이러하였더라. 여기 84편에 나는 하나님의 집에서 문지기로 있는 것이 좋다고 아까 한 구절이 있었잖아요. 이들은 실제 하나님의 집에서 여호와의 전에서 문지기로서 봉사했던 사람들이기도 했습니다. 자, 이러한 배경이 있습니다. 고라 자손들에게. 또 이와 아울러서 역사 속에서 그들은 누구였는지를 조금 더 찾아볼 수 있습니다. 민수기의 광야 역사 가운데서 그들은 너무 뚜렷하게 드러났던 하나의 가족이었습니다. 민수기 16장 1절 이하의 16장 전체, 그리고 뒤에 한두 장을 더 이어가고 있는 그 사건들 속에서 이 고라 자손들은 어떤 사람들이었는가? 매우 반역적인 사람들로 나타나 있습니다. 민수기 16장 1절 이하를 몇 구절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레위의 증손 고핫의 손자 이스할의 아들 고라와 르우벤 자손 엘리압의 아들 다단과 아비람과 벨렛의 아들 온이 당을 짓고 파당을 만들고 이스라엘 자손 총회에서 택함을 받은 자 곧 회중 가운데에 이름 있는 지휘관 250명과 함께 일어나서 모세를 거스르니라. 모세가 또 고라에게 이르되 너희 레위 자손들아 들으라. 이스라엘의 하나님이 이스라엘 회중에서 너희를 구별하여 자기에게 가까이 하게 하사 여호와의 성막에서 봉사하게 하시며 회중 앞에 서서 그들을 대신하여 섬기게 하심이 너희에게 작은 일이겠느냐. 하나님이 너와 네 모든 레위 자손으로 너와 함께 가까이 오게 하셨거늘 너희가 오히려 제사장의 직분을 구하느냐. 만일 여호와께서 새 일을 행하사 땅이 입을 열어 이 사람들과 그들의 모든 소유물을 삼켜 산채로 스올에 빠지게 하시면 이 사람들이 과연 여호와를 멸시한 것인 줄을 너희가 알리라. 이렇게 해서 실제로 31절을 보시게 되면 그가 이 모든 말을 마치자마자 그들이 섰던 땅바닥이 갈라지니라. 땅이 그 입을 열어 그들과 그들의 집과 고라에게 속한 모든 사람이 그들의 재물을 삼키매 그들과 그의 모든 재물이 산채로 스올에 빠지며 땅이 그 위에 덮이니 그들이 회중 가운데서 망하니라. 정말 무서운 일이 일어났습니다. 하나님의 심판이 얼마나 엄위하신지요. 특별히 그 중심에 여기 고라 자손들이 나오고 있는데요. 고라 자손들은 말하자면 반역한 무리들이었고요. 하나님의 심판을 바로 받았던 그러한 가족이었습니다. 그런데 민수기 26장 11절을 보시게 되면 이 고라의 아들들은 죽지 아니하였더라 라고 하는 기록이 한편 나타나고 있습니다. 즉 고라의 친아들들은 그때 산채로 음부에 빠지지 않았습니다. 아마 다른 데를 피신했는지 어떻게 됐는지 정확히 모르겠습니다만 그 아들들은 그때에 살아남았습니다. 근데 어쨌든 고라라고 하는 이 거대 가문은 다 심판을 받게 되어졌었죠. 이 고라의 사건에 대해서 신약성경 유다서에서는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고라의 패역이라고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참으로 그건 패역한 일이었습니다. 정말 자기들이 해서는 안 될 생각을 했고 거스르지 말아야 될 이 하나님의 질서를 거스리고 자기들이 지켜야 될 위치를 떠나는 그러한 일을 그들이 했습니다.
저는 이 고라 자손들의 마음속에 역사했던 그러한 정신이 무엇이었을까 생각해 볼 때에 이것은 바로 루시퍼의 영에 의해서 일어난 사건이다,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루시퍼가 누굽니까? 루시퍼. 바로 하나님의 가장 가까운 데서 하나님을 섬겼던, 그렇게 부러움을 샀던 천사 루시퍼. 근데 그 루시퍼가 거기에 만족하지 않았습니다. 하나님을 거스리고 당을 만들어서 반역을 하고 그러했던 천사입니다. 그 천사가 소유했던 그러한 영, 루시퍼의 영이 이 사람들을 자극을 했던 것 같습니다. 사도 바울은 신약 성경에서 그러한 정신에 대해서 불순종의 아들들 가운데서 역사하는 영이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불순종하는 세계의 특성, 그리고 모든 불순종하는 사람들의 마음을 사로잡고 있는 그러한 영이 도대체 누구인가? 불순종의 아들들 가운데서 오늘날도 역사하고 있는 그러한 영, 오늘날도 있는 것이죠. 우리들 가운데서 영향력을 발휘할 수도 있는 영이죠. 얼마든지 사람들을 부추겨서 이 하나님의 살아계심과 그분의 권위를 도전하는, 그리고 그분을 무시하는 그러한 일들을 벌일 수 있는 그러한 강력한 역사가 오늘날도 여전히 일어날 수 있는 것입니다. 이러한 일에 우리가 정신을 차릴 필요가 있겠죠. 고라자손들은 어쨌든 그러한 악한 영에 의해서 미혹을 받았다고 저는 이해를 하고, 이 고라의 온 가족이 말하자면 반기를 들고 일어났습니다. 왜 우리는 제사장들처럼 하나님께 나아가서 제사를 드리지 못하고 그저 제사장들을 섬겨주는 제2인자밖에 되지 못하는가? 아마 그러한 불만들이 있었던 게 아닌가 싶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고라의 그 아들들을 살려두셨습니다. 그리고 놀라운 사실을 한 가지 보게 되는데요. 사무엘상을 우리가 보시게 되면 거기에 사무엘이라고 하는 사람이 나옵니다. 탁월한 하나님의 종, 뛰어난 이스라엘의 지도자였던 한 사람 사무엘. 그의 부모들은 얼마나 경건한 하나님의 사람들이었습니까? 그런데 그 가문을 역으로 이렇게 거슬러 올라가면 거기에 누가 나오는지 알고 계시는가요? 그들의 조상은 고라입니다. 고라.
그러한 패역한 가문, 하나님의 정말 어마어마한 심판을 통해서 그대로 산채로 묻혀져 버리는 그러한 중심에 있었던 그 가문, 그 가문이었지만 그 가운데 하나님께서 사무엘이라고 하는 이런 사람을 태어나게 하셨습니다. 그리고 이스라엘을 섬기게 하셨습니다. 사무엘의 모든 말이 하나도 땅에 떨어지지 않도록 하나님이 그렇게 하셨다는 말씀이 나옵니다. 얼마나 높이신 거예요. 그런데 그 역사를 조금 더 내려가 보시게 되면 이 사무엘의 두 아들이 또 망나니로 살았습니다. 사무엘이 참 경건하게 백성들을 다스리고 공정하게 재판해서 하나님의 의를 그 나라 중에 드러내는 그러한 지도자로 섬겼는데 그 두 아들은 망나니로 살았습니다. 사무엘상 8장 1절에 보게 되면 사무엘이 늙음에 그의 아들들을 이스라엘 사사로 삼으니, 이렇게 하면서 3절에 그의 아들들이 자기 아버지 행위를 따르지 아니하고 이익을 따라 뇌물을 받고 판결을 굽게 하니라. 이렇게 아들들이 하게 됨으로 인해서 온 이스라엘 사람들은 더 이상 사사를 인정할 수 없다, 우리에게 왕이 있어야만 되겠다라고 하는 그런 생각을 하게 만들었습니다. 아버지의 놀라운 참 영광스럽고 존경스러운 그런 삶에 시궁창물을 그 아들들이 갖다 덮어버리는 이러한 일이 생겼습니다. 이게 고라의 가문들, 고라의 후손들 가운데서 그 조상들이 행했던 일, 그 후손들 가운데 일어났던 일들이었습니다. 그런데 지금 우리가 오늘 살펴본 시편 84편은 바로 그 후손들, 즉 사무엘의 아들들, 거기서 또 끝나는 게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의 역사는 거기서 멈추지 아니했습니다. 그리고 다윗 시대에, 솔로몬 시대에 그들은 다시금 하나님을 섬기는, 하나님의 집에서 섬기는 놀라운 특권으로 다시 부르심을 받았습니다. 그리고 그들이 만든 노래가 시편 84편입니다. 그래서 이 84편의 내용들을 우리가 자세히 들여다보면 이 하나님의 은혜가 얼마나 놀라운지, 하나님의 집에 살게 하는 이 은혜가 얼마나 놀라운 특권인지, 이 하나님의 집의 은혜가 얼마나 풍성한지 우리로 보게 하는 것이죠.
제가 원래 생각했던 것은요, 2시간을 생각했습니다. 그래서 첫 시간에는 오프닝을 이렇게 하고요. 또 기회가 되면 제가 이제 본문을 조금 나눌 생각이었습니다. 시간이 됐기 때문에 여기까지 하고 마치겠습니다. 주님께서 참 이 시편 84편을 통해서 이 영광의 풍성하신 우리 주님을 다시금 우리 마음에 생각하게 하시고 또 가르쳐 주셔서 그 은혜로 더욱 만족한 성도의 삶을 살도록 복 주시기를 원합니다. 감사합니다.